고감독, 김지영 씨랑 사귄다면서요? 나는 이번에 알았네. 사람이 매너가 없네. 묻는데 대답도 안 하고.
우리가 개인적인 일을 이런 장소에서 도란도란 얘기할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요. 그럼
그래요. 지영 씨, 고 감독이 그냥 가죠. 사실 나는 그 촌딱 그냥 좀 웃기고 특이해서 몇 번 만나서 놀아봤는데 이젠 재미가 떨어져서.
결혼할 사람이랑 같이 온 것 같던데 이런 얘기 결혼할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나요? 지금 내 앞에서 인간 쓰레기 인증하는 겁니까?
뭐야? 이 새끼가. 야! 너 지금 뭐라 그랬어? 야, 이 건방진 새끼가, 이씨. 뭐가 어쩌고저쩌지? 어? 인간 쓰레기?
야, 어딜 쳐? 결혼할 여자가 있으면서 딴 여자한테 집적거리는 게 그게 인간 쓰레기지 뭐가 인간 쓰레기야? 그게 남자가 할 짓이야?
내가 여자를 한 명을 만나든 두 명을 만나든 네가 무슨 상관이냐? 지영 씨 내가 먼저 찍었어. 남의 여자 가로채 건 너잖아, 이 새끼야! 어디서 어설픈 새끼가 내 걸 건드려. 김지영 내 거야, 이 새끼야!